고상 노성에 하진하다 내 님이 그리워 울고 있느냐. 고자태에 비도 오는 안개 그 모습이 쓸쓸하구나. 년을 하루같이 저 년을 하루같이 나 깨질하며 날아가는 새 이제 와서 내리 만나 그 품에 안겨 날개진 저 펼치지 못길에 울어라. 이제 와서 내리 만나 그 품에 안겨 보니까 난 하늘을 날거라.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어, 가다리도 얼마나 아픈지 알아? 이렇게 짝짝 찢으려면 가다리가. 근데 조만한 다리 찢으려고 그러고 얼마나 힘든데. 아이고, 쉬워 보이죠? 절대 쉬운 게 아니고 온 내 영혼을 다 담아서 부르는 노래예요, 이 노래는. 그지? 그래갖고 아이고 죽겠네. 오빠가 눈깔 빠지게 아니야. 내가 눈깔 빠지게 생겼어. 스커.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고맙습니다. 아이고 장사 오셔가지고 이렇게 주시고 그냥. 응.
어, 방 얻었어요? 어, 얻어 얻었어. 어, 어, 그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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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고, 됐고, 어, 어, 방 잡았다니 다행이네. 아유. 감사합니다. 커피요? 어, 야, 커피 한 잔 드려라. 야, 커피, 어, 커피 한 잔. 어. 아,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커피 한 잔 드려라. 어. 커피 드시고 싶은 분들이 말씀하세요. 우리 커피도 팔아요. 응. 커피 드려요? 야, 뭐, 몇 잔? 만 원어치, 커피 만 원어치 여기도 드려라. 어, 커피 만 원어치. 어, 어, 두 잔, 일 잔, 두 잔이다. 저, 저기 한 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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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드려요? 어, 커피 세 잔, 여기 커피 세 잔, 저, 요 커피 세 잔, 요 커피 세 잔, 어, 커피 세 잔. 어, 여기도 커피 한 잔, 여기도 커피 한 잔. 어, 거기도 커피 드려요? 에? 아, 여기도 커피, 여기도 커피. 일단 받아놓고. 예? 몇 잔? 커피 두 잔? 아, 물 달라고요? 어, 저기 물 달란다, 물. 야, 우리도 물 다, 물 팔아먹는, 우리 뭐 거지, 물 팔아먹는 거지는 우리밖에 없을 거야. 아이. 어. 그, 저, 어, 저기, 물, 저기, 저기, 언니, 선글라스 낀 언니, 어, 그, 그, 어, 선글라스 낀 언니, 저기, 어, 그, 그 언니, 물이, 물이다. 아유, 어, 가, 감사합니다. 언니, 커피? 커피? 어, 저 언니, 저 언니, 커피, 커피, 커피 한 잔. 저기, 어, 지금 손가락 하나 이렇게. 커피 석잔이요? 어, 커피 석잔. 아, 아, 씨발 몇 잔인지 모르겠다. 나도 나도 돈 방금 받았는데 몇 잔인지 모르겠다. 야. 음. 아홉 잔, 열 잔, 열한 잔, 열두 잔, 열세 잔, 열네 잔이냐? 일단 타봐. 일단 타고, 어, 어, 커피, 커피 그 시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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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커피, 커피 드실 분들은 말씀하시오. 어, 아이고, 야, 우리 저기 내장산에는 자판기 하나 갖다 놓자. 어, 그리고 만 원씩 받아가지고 거기다 뽑아주면 되잖아. 귀찮게 거기서 그거 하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 어. <laughs> 아, 이제 엿 안 팔으니까 이제 커피 팔아요. <laughs> 우리 쟁, 쟁돌이 있고 쟁순이도 있어요. 저기 쟁순아, 일로 와봐. 어, 우리 쟁순이. 어, 그냥 어, 쟁순이, 어, 쟁순이, 어, 쟁순이야, 쟁순이. 어. 쟁돌이, 쟁돌이, 어, 쟁돌이, 쟁돌이, 쟁돌이. 어, 네. <laughs> 얼마나 인물도 멋져. 죽여주잖아. 대한민국의 제일 이쁜 쟁순이 쟁돌이 내가 뽑아갖고 왔쇼. 우리 쟁순이 또 저택까지 커가지고, 어, 자, 커피 한 잔에 이만 원어치 사신 분 저택이 한번 만져볼 수도 있은 게, 어, 그래서 어, 마음대로 하죠. <laughs> 수컷이라니으로. 자, 한번 갑시다. 어, 수컷이라니으로. 아, 그지밥 있었냐?
별빛이 다가온 내 작은 시간 잠 못 이뤄 찾아와 기지가 불빛 꺼진 내 창가에 슬픔만 더해와 혼자 몰래 울고 가네 기지가 꽃잎으로 새겨버린 그리운 이름 데려다가 찾아왔네 기지가 대답 없는 내 창가에 슬픔만 더해와 눈물 지며 돌아서네 기지가 이제 다시 다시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볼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 이제 다시 다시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혀져가 슬픈 기억인걸. 그지만 난 너를 떠나갈 수 없어. 그지만 난 너를 지울 수 없어. 그지만 난 너를 떠나갈 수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지만 이제 다시 다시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 이제 다시 다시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혀져가 슬픈 기억인걸. 그지만 난 너를 떠나갈 수 없어. 그지만 난 너를 지울 수 없어. 그지만 난 너를 떠나갈 수 없어. 눈물 속에 서성해 그지만.
누구나 웃으면서 세상을 살면서도 말 못하자고 숨기고 살아도 말없이 이런저런 슬픔을 간직하고 당신 앞에 멍하니 서있네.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라 볼 날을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아저씨들이 치고 저마다 처음인 듯 사랑을 하면서도 쓰라린 이별 숨기고 살아도 당신도 이런저런 과거가 있겠지만 내 앞에서 미소를 지으네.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라 볼 날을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언제 한번 이런 말 올까요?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울어라 볼 날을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나야 나. 어, 어, 커피 커피 손 들으세요. 커피 커피 돈 안 내는데 손 들었다가 손모가지 부러뜨린다. 어, 어, 커피 어, 커피. 어. 바람이 분다 길가에 목 놓지 그냥 가기 서운하잖아. 예? 바람이 분다 길가에 목 놓지 그냥 가기 서운하잖아. 나 앉아 자네 앉아 어떠니 한번 내 세상으로 오겠지. 아자 내가 뭐 어때서 나도 울지마 운명아 비켜라. 이몸께서 행차하시나 때로는 깃털처럼 휘날리며 때로는 먼지처럼 밝히며 아자 하루를 살아내네. 나야 나야 나 나야 나야 나 중중 골목길 외쳐보아도 젖은 그냥 바람에 말리며 거울이 흔들리는 발자국 어둠은 내리고 바람 상태 아자 괜찮아 나 정도면 때로는 깃털처럼 휘날리며 때로는 먼지처럼 밝히며 아자 나도 울지마 운명아 비켜라. 이몸께서 행차하시나 때로는 깃털처럼 날리며 때론 먼지처럼 날리며 한자 하늘 사람에게 나야 나야 나 나야 나야 나 밤늦은 골목길 외쳐보아도 젖은 그냥 바람에 말리며 때로는 흔들리는 발자국 어둠을 내리고 바람상에 아냐 괜찮아 나 정도면 아냐 괜찮아 나 정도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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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Thank you thank you 짱짱짱 짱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아이고. 어, 비 어이구 왜 뽑기 하라고요? 잠깐만. 삼, 사, 칠, 응. 아, 잠깐만. 두께가, 두께가 똑같은 것 같네? 두께, 두께가 똑같은 것 같은데? 자, 응, 응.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일단 나와보세요. 나와, 나와, 나와. 야, 야, 끄고 나와라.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예, 일곱 개. 어, 우리 전파리 오빠 어디 갔어? 에? 전파리 오빠! 전파리 오빠! 똥 싸러 갔어요? 응? 어, 뭐, 응, 그만. 일단은, 응. 어, 왜, 왜 두 개? 아니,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반장님, 그건 아니죠. 일단, 일단은, 놓고, 어, 자, 일단, 어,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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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오빠, 아니, 아니, 오빠가 아니라, 어, 저기, 그냥 가, 가서 있어요. 어, 어, 햇소리가 나오네, 지금. 자, 우리 셋이, 셋이 가위바위보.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니 하나만 가져가라고요. 하나만. 일단 있어요. 어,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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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하나만 가져가라고요. 어, 니네 누, 누가 먼저 얘기했어요? 응. 어, 하나만 그렇게 가면 아니요, 나 잠깐만 있어보라고요. 자, 아이고, 아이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 무릎이 줘요. 야, 나 어, 어, 이거, 이거 하나는 내가 전팔 오빠 주면 되고, 이거 일단 전팔이 오라 보니까 일단 전팔 오라 보니 만 원. 너 뭐야? 빈봉투냐 니는? <laughs> 단장님 얼마예요? 이만 원이에요? 어, 이만 원. 너 얼, 어, 언니 오천 원. 너 삼천 원이야? 너 만 원이냐? 아우. 이거 전팔 오빠 주면 되겠다. 전팔 원을 볼게 만 원이야. 니는 없었냐? 이게 제일 많은 거라. 칠백 원, 칠백 원. 에? 여기 제일 많지롱. 아이고. 일단 저, 응. 갖고 와. 어, 되지 뭐. 응. 응. 얼마야 너? 야, 너는 뭘 해도 이렇게 재수가 없냐? 어떻게 빈봉투를 먹냐? 뭐 이게 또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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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빈봉투가 아니었나 봐. 멍청한 년아. 여기 있었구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여기 있잖아 여기. 아니야, 파란 봉투가 또 있잖아. 그 근데 그 이, 여기를 봤구만, 여기를 봤구만, 멍청하게. 어, 그 마삼천 원 들었구만. 아무튼 그냥 버릴 뻔했네. 어이구, 저 멍청. 어. 잘 뒤져봐야 돼. 뭐가 있나 모르는 게 잘 뒤져봐. 야, 없다 야 이제. 응. 아이고, 그래도 만 삼천 원이다. 깍꿍이보다 낫다. 깍꿍이는 삼천 원인데, 어, 그래도 깍꿍이보다 낫다 야. 어, 아이고. 자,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도 되게 재미삼아 이렇게 이벤트를 해주셔서. 누가 줬어요? 어, 어느 분인지 모르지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돈이 없으신 분인가 봐요. 어, 다음에 두둑히 넣어서 보내주시기 바라면서. 어. 자, 자, 신나게 한번 더, 토요일이니까 신나게 한번 더 달려봅시다. 야, 장구 안 칠 거야. 음, 좀 더 칠 거야. 응, 좀 이따. 응? 아홉 시에 당, 장구 칠 시간이야? 누가 그랬어? 응? 왜 네가 나를 관리하고